안녕하세요. 한의사 강신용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고 쉬우면서도 간단하고 아주 파워풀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5분의 기적, 기혈순환 지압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에 떨든 우라가 치밀든 수치심이 있든 죄책감이 있든 아니면 허리가 아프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어디가 어떻게 불편하든지 상관없이 당신의 건강과 질병 회복에 발목을 잡고 있는 걸림돌들을 치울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기억들이 오랫동안 뇌리에 박혀 있고 몸에 각인되어 있는데 어떻게 건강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을 삭제하는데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5분의 기적을 경험해 보세요. 우리 몸은 집과 같습니다. 외부의 태풍이나 한파로 전기와 물 공급이 원활치 않다면 전등, TV, 컴퓨터도 물론이고 먹고 마시고 씻고 이 모든 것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기혈순환이 외부적인 자극으로 막히게 되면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문제가 발생합니다. 속세를 떠나 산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외부적인 자극을 완전히 배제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몸과 마음의 기혈순환이 원활해지면 고통이 줄어들고 다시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불통즉통, 통즉불통이라고 하는 매우 단순하지만 핵심적인 질병치료 원리가 있습니다. 즉, 기혈이 막히면 병이 되고 잘 통하면 건강을 회복한다는 뜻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심장은 생각, 감정, 의식 작용과 전신의 혈액순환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나라의 왕이라고 봅니다. 심장을 싸고 있는 심포는 심장을 보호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신하 역할을 합니다. 심장과 심포는 군신관계죠. 서양의학에서는 마음은 뇌에 있다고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와 심장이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다고 합니다. 마음은 가슴과 뇌 모두에 있으며 몸 전체는 마음을 담는 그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라의 왕이 흔들리면 모든 문제가 발생하듯이 심장과 심포의 조화가 깨지면 기혈순환이 막히고 그 결과 신체적, 정신적 다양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먼저 심장과 심포를 다스리는 것이 문제 해결의 시작이고 핵심이 되겠지요. 손금의 감정선의 끝에 있는 후계혈은 심장경락과 표리관계인데요. 감정의 찌꺼기와 혈액의 찌꺼기를 해소하는 매우 효과적인 혈자리입니다. 기혈순환 지압법에서는 심장과 심포, 후계혈 세 곳을 활용합니다. 준비 단계. 먼저 해소하고 싶은 기억이나 통증을 구체적으로 떠올려 보거나 적어봅니다. 예를 들면 분노라면 평온한 상태가 0점이고요. 분노의 최고치 상태를 10점으로 보고 본인의 주관적인 고통지수를 측정 한번 해보세요. 왼손은 심장에 접지하고 오른손으로 가슴 중앙 심포를 가볍게 두드립니다. 또 손의 위치를 바꾸고 반복합니다. 왼손은 심장에다 대고 오른손으로 가슴 중앙 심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가 들어가죠. 또 손의 위치를 바꾸고 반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나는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라고 반복합니다. 양손의 손날 후계혈을 가볍게 두드리며 편안해진 자신의 모습을 선명하게 떠올립니다. 자, 준비 단계입니다. 오늘 아침에 남편한테 신음 소리를 들었는데 우라가 치밀고 그 다음에 가슴도 답답하면서 머리도 아프고 소화가 안 돼요. 요거를 지우고 싶습니다. 그러면 주관적으로 본인의 분노 지수를 한번 점수를 체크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왼손은 심장에다가 접지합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가슴 가운데 심포를 두드립니다. 그러면서 멘트를 합니다. 오늘 아침 남편한테 싫은 소리를 듣고 난 다음에 가슴도 답답하고 머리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그 생각만 하면 분노가 치민다. 오늘 남편하고 아침에 싫은 소리를 들었는데 가슴도 답답하고 짜증도 나고 소화도 안 되고 머리도 아프다. 요렇게 해서 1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왼손은 심포에다 접지하고 오른손은 심장을 두드립니다. 요렇게 두드리는 거는 나쁜 기억을 삭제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남편한테 싫은 소리 들었더니 머리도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생각만 하면 가슴이 답답하고 짜증난다. 오늘 아침에 남편한테 싫은 소리 들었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도 안 편하고 지금도 생각하면 우라통이 처지고 머리가 아프다. 이렇게 해서 나쁜 기억을 지웁니다. 그 다음에 2단계입니다. 2단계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는 단계인데요. 요것도 왼손을 심장에다 접지시키고요. 오른손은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우리 나사 아시죠? 나사 박을 때 오른쪽으로 돌리면 나사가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해야 긍정적 에너지를 심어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분노가 서서히 사라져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기를 희망하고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분노가 점점 사라지면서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기를 희망하고 선택합니다. 요거 1분 합니다. 그리고 손을 바꿔서 왼손은 접지, 오른손은 심장 부위를 돌리면서 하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분노가 점점 사라지고 뭔가 마음이 편해지면서 두통도 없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편안해집니다. 요거 역시 1분 합니다. 마지막 3단계는요. 내가 이런 부정적인 기억, 남편하고 싸워서 분노했던 그런 사건들이 싹 지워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우개로 싹싹싹 지워졌을 때 내 몸과 마음의 기분이 어떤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그런 사건이 없었다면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고러한 기분 상태를 후계혈을 두드리면서 선명하게 내 머릿속에 몸과 마음에 각인을 시킵니다. 요거는 눈을 감고 하시는 게 좋아요. 남편하고 행복했던 때, 결혼했을 때, 남편한테 프로포즈 받았을 때, 우리 집을 샀을 때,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남편하고 아주 행복했던, 달달했던 그 기억을 선명하게 떠올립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허리 디스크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운 경우, 병원에서 열심히 치료했는데 뭔가 치료가 부족해요. 이런 분들도 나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고 허리 생각하면 기분이 우울하고 마음이 괴롭다. 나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앉았다 일었을 때마다 허리가 끊어지면서 아프고 왼쪽 다리가 절절거려서 너무 괴롭고 힘들다. 또 손을 바꿉니다. 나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앉았다 일었을 때마다 괴롭고 걸으면 왼쪽 다리가 전기가 오듯이 저려서 괴롭고 힘들다. 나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끊어질 것처럼 아프고 걸어다니면 다리가 저리고 괴로워서 너무너무 괴롭다. 요렇게 해서 치웁니다. 그 다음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에너지를 심어줍니다. 심을 때는 왼손은 접지에 오른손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죠. 비록 나는 허리가 아프고 괴롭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가 점점점 좋아져서 살아가는 게 운동도 하고 너무나 행복하고 좋습니다. 또 하지만 허리 디스크 때문에 너무나 아프고 괴롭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한데요. 무의식에 저장된 부정적인 기억을 지울 때에는 받아들이는 게 순종적인 자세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가 점점점 좋아져 운동도 하고 산에도 가고 점점점 더 편안해져서 행복하기를 희망하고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지만 이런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며 받아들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허리 디스크가 점점 좋아져서 삶의 질이 향상되고 운동도 새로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3단계로 허리 디스크가 내 몸에서 싹 지워졌다.
없었던 일이 됐다 라고 생각해서 허리 디스크 이전에 내가 열심히 운동하고 또 성취감도 느끼고 했던 그런 좋은 기억들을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볼게요. 그러면서 후계혈을 두드려 줍니다. 그러면 내 뇌와 내 몸은 좋은 상태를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 몸의 30조 세포는 내 몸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나아가는 방향으로 모든 세포들이 노력을 하게 됩니다. 5분의 기적, 기혈순환 지압법을 하면 할수록 기혈순환이 개선되어 스트레스 해소와 질병 회복에 놀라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해보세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5분 지압법은 혼자만의 공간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고 더욱 짧고 간단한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5분의 기적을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한의사 강신용이었습니다.